나야?
누나가 지금 장타를 때려놨기 때문에 쌤도 지금 바, 분명히 부담된다고 지금.
아니야.
부담 엄청 된다고 지금.
야, 저기 벙커만큼 간다니까, 언니.
봐봐, 지금. 아이.
와.
와, 명품 스윙.
에이, 드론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laughs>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볼! 네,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어, 윌리엄 절로 가. 절로 가.
나이스.
오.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와.
이정, 이정, 이정.
멋있다. 야, 페어웨이네.
오. 아, 이제, 아니, 뭐죠? 제가, 자, 다음 홀로 이동. 자, 다음 홀.
아, 우리
예, 드디어 이겼네.
이제 겨우 하나 받았다. 겨우 하나.
와. 아.
멀리건.
와.
방금 친 샷 모르기. 아연같이 공은 뛰어서 앞으로 보내준 있죠?
응.
어.
아, 오케이, 그럼 됐어. 그러면 무조건 이긴다니까요.
아니라고.
아, 진짜 그럼 무조건 이긴다니까.
그만해.
어, 왜 이렇게 자신이 없지?
너 유인이도 얼추 해. 유인이 나만큼 해.
근데 왜냐면 세리 누나 유인이, 세리 누나 유인이만 치면 지지. 근데 성현이가 중간에 한 명 끼잖아.
응.
재수 좋으면 쟤 나가, 나가.
그 골프에서 그 재수라는 게 안 먹힌다니까, 누나.
먹힐 것 같은데 오늘은?
오늘 먹힐 수도 있겠다.
응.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아니, 안 된다는 생각하지 마요. 된다.
너를 언니 쪽에 보냈어야 되는 건데.
그래.
아, 유인이를 우리 쪽에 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같은 팀이야. 너 왜 그래?
너무해. 지금 언니 너무하는 거야, 지금.
아.
언니 깜짝
아니야, 아니야.
응, 응, 응.
놀랐어? 나 또 기죽여? 언니 또 기...
순간, 순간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거를 속으로 얼굴.
언니.
어이구, 어이구, 여길 안 고치고
어이구. 언니.
어.
나왔어. <laughs>
그래서 나 뒤에 혼자 안 친 거지?
<laughs> 우리끼리 할 얘긴데.
둘이 쏙닥쏙닥 잘라고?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한, 한 팀이야.
됐어.
아니야, 하나 초콜릿 먹어.
응.
내가 보니까 사과보다는 상어보다는 확실히 그러니까 네가 힘이 있고 그래서 훨씬 더 잘할 것 같아.
진짜 우린 한 팀이야. 우린 하나라고.
아, 우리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우린 하나야.
하나, 우리는 하나, 우리는 하나. 우리 하나야.
와.
진짜 좋긴 좋다.
멋있지?
네. 네.
이래서 골프를 치는 거라니까? 해. 어, 성현이 해.
저요?
응.
아니야, 처음 절대 못 넣어. 처음, 절대 못.
절대 못 놀아니요 하는데.
할 수 있어.
우선 연습 스윙을 해.
나이가 어떤지 몰라.
아.
언니 이거 몸이 없는데?
자, 아까 드라이버 치는 것처럼.
그대로.
그대로 쳐요?
응.
아!
괜찮아, 괜찮아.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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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아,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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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다음에, 다음에.
나가리.
괜찮아, 괜찮아.
다음 나.
괜찮아.
자, 누나 오른쪽 봐야 돼요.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 봐야 돼요. 한, 누나, 오른쪽 한 이 정도 봐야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봐야 돼, 이 정도. 이 정도 더 봐야 돼. 이 정도 봐야 돼요.
이 정도 맞나?
누나, 누나 주인공, 주인공을 제 생각 버려야 돼요. 주인공, 마음속에 누나, 누나 주인공한테 되면 안 돼요. 누나 주인공한테 되면 안 돼요.
일단 조용히 해. 일단 조용히. 일단 조용히.
어.
아!
민아 화이팅!
아, 걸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상아.
너 삼 인칭 좀 쓰지 마봐.
삼 인칭이 뭐야? 삼 인칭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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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상아톤. 두 번째 상아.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상아.
너가 너를 부르는 거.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들어간다, 이거. 좋다.
나쁘지 않아.
자, 약하다.
나쁘지 않은데
가라, 가, 가, 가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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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약해, 약해.
아이씨.
강아지가 아니야.
난가?
네.
빨리 끝내야겠어.
언니 화이팅! 끝내신다고 하셨다.
간다.
됐다.
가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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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됐다!
갔다, 갔다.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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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우리까지 봐야지, 우리까지 봐야지. 일단 우리까지 봐야지.
응? 자세 걷지. 마음 비워야 돼.
언니도 구찌 놓으시네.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세 개까지 줘도 돼. 베네핏은 세 개까지 줘도 돼.
이제 성현이 이제 갖고 오면 되겠다.
저, 아, 제가 한번 뽑아볼까요? 자, 우리 세 개만 있으면 되지. 한 홀 동안.
오!
오! 한 홀 동안 상대팀 골프채 지정하기.
예!
한 홀 동안? 이렇게 해서 해버리면 아예 드라이브를 못 쳐버리거든.
우리가 거기까지 해주게 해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언니 기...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